만큼 좋은 게 없어. 잘 먹는 사람이 먹어야 돼. 그 화가 많거나 열이 많은 사람 먹으면 더 뻗친다고.
그걸 하긴 했어 여기도.
아, 노력하긴 하셨고.
어디서 어우 뭐하는 저렇게 저렇게 줄 섰어?
아니, 여기 그 사람 사는 집인데.
여기 선생님 집이라고? <laughs> 선지 업고 달려가?
혼자 업고 달린다.
달려.
혼자 업고 뛰어.
일단 달려.
계단이 많아 미끄러워 조심하래. 와, 폭락.
와, 너무 귀엽다. 거기서 구경하고 있어.
일단 큰 그림을 한번 보고.
메뉴가 많아요. 맞아, 2층이
저기.
저기
내 이름이 써져 있어.
뭐야? 어디? 그게 뭐야? 라자냐는 뭐야?
그 약간 파스타인데
소고기.
면이 이만해요.
겹겹 이렇게 쌓여져 있는 거.
아, 안 먹어.
뭔지 몰라서?
이것도 맛있을 것
엄마 나
대충
같고.
스테이크 어디자.
스테이크 먹고 싶어?
이런 거야.
파스타.
리조또 하나, 파스타 하나,
파스타도 있고.
응. 야채 들어가고 뭐 이런 거 뭐 있지 않아?
뭐 여기 스프 같은 데서.
거야? 왈왈왈.
예쁘네.
예쁘죠.
감사합니다.
짠짠해.
지금 이거 저는 원래 안 찍어요.
찍어달래.
표정 이게 많이 찍으라고.
아.
됐어?
감사합니다.
한 사람
앞치마 남편 저 하나만 주세요. 내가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잠깐만 올려볼게.
맞아. 이거 내 친구 샀었는데 파리. 이거 엄마 귤이 있는 거예요.
있어?
이거 엄마 이거 봐봐. 버섯. 키링이야, 키링.
너 있잖아.
응, 귀엽지?
귀여운데.
이거 매는 거야?
맞아, 이거는 좀 편하지.
응.
귀여워.
내가 주는 선물이라 해.
귀여워.
하키형이랑
손가락 끼는 걸 껴가지고.
밴드.
나는 관심 있는데.
고양이 안에 완전
짱 귀여운데?
오빠 이런 거 거기 있던데. 반쪽짜리 있던데. 얘 봐봐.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거 귀엽다.
뒤도 있어.
아, 그거 샀어. 아이고.
그거 죽은 거예요.
어, 뭐야?
아, 그거네.
자석이야? 사람 뭐야?
아니, 수영하네.
아, 수영하는 애들이야.
이거 랜덤으로 나와.
이런 거 같다.
날씨가 이래서 한동안 이런 거 참 많이 입었는데. 많이 입었지. 청바지 입고 쫄바지. 효정아.
너 이러면 이쁘겠다. 나 이런 거 이쁘지? 난 봄에 딱 붙는 거 이쁘지? 난 이게 더 나아.
어.
검은 게 나아.
아니 이 치마가 진짜 예쁜 것 같아.
치마 아니야?
치마야 치마.
에? 뭐야?
예쁘죠?
뒤가 이쁘다 이게.
그치?
이게
아 이게 앞 아니야?
이거 할머니
여기가 뚫려 있어.
아, 이거 뒤.
그치? 여기가 앞에.
그치? 못하겠어.
오, 이게 완전.
응.
있잖아.
여기를 갈까 아니면 다른 데를 갈까 지금? 많긴 많아 여기가.
응.
아니면 너가 원하는 데를 가볼까? 어디 있지? 어.
응. 안녕하세요. 어머야. 발 조심. 좋아, 좋아. 향이 나, 나무 향.
와, 여기 거울 있잖아.
그니까.
이거 진짜
난 얘가 더 땡기네.
뭐가 먹고 싶어?
얘가 커서 좋다, 사이즈.
그냥 두 개 먹어.
뭐가 좋아?
이거 안 먹고 싶어? 그리고 초코 크림치즈 롤케이크 하나.
이렇게.
네.
카드 나와주세요.
네.
그리고 출근차에 살짝 출발을 8시에 하면 괜찮아.
그러니까 8시에 한다고.
응. 왜냐면 뭐든지 8시, 9시 좀 그 지나면 좀 덜하거든, 움직임이. 근데 이제 그, 어,
오히려 평일이라 6시, 7시에 가면 너무 밀릴 것 같고.
출근 시간대에 다 같이 걸리면 엄청 저기, 오히려.
늦게 가면은 엄청 크다.
이 카페가 좀, 그거 좋아.
위에는 없네?
3일 고등학교다. 응.
왕강아지도.
응.
너 여기 활 쏘는 데 있는 거 알아?
나도 쏘고 싶다. 응. 또 연날리네.
아주 유유히 걷고 있어요. 싸워봐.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깜짝 안고 있다. 고양이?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어머, 어머, 어머. 끝까지 내 끝까지 보고.
뒤에, 뒤에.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아이스크림을 판매할 텐데.
아, 귀여워. 강아지들 많다, 오늘.
이가 그러니까 약간 상업적으로 돌린 거지. 이거 되겠네 싶으니까. 그러니까. 오, 나 위에 이렇게 성곽 이 위에 평지에 올라오기는 이쪽은
처음이.
맨날 애들이.
그치? 그래서 이 사이로 봐야 된다. 여기 이런데.
그게 마지막에 노래양이었나?
힘들다.
아니면 선수?
보이지도 않아. 보여?
나무 이쁘네 여기는.
여기 도로를 다시 쫙 깔았다.
동그라미.
그런가 봐.
동그라미. 아, 에어컨 조금 틀어.
숨차. 머리 좀, 어우.
아, 이제 가고 싶은 데 있으면 말하세요.
덕분에 편하게 왔어요. 가는 길인데요, 뭐. 감사합니다.